네크로 던전 3층입니다. 3층 진행할게요. 1, 2층은 몬스터였고 1층은, 2층은 약간 트랩과 키퍼 이렇게 있었는데 크게 어려움은 없었는데 이거는 맞아보지 않아서 얼마나 센지 모르겠는데 저번에 늑대가 던전에, 아니 늑대 계속 늑대래. 제 개가 던전에서 이거 한 대 맞았는데 죽었어요. 소환을 했어야 되는데, 야, 맞지 말고 조심해. 어디가? 얘 쳐야지. 일단은 원거리로 계속 때리고. 이렇게 바보같이 치지? <clears throat> 레벨 3이구나. 어쩐지 좀 <laughs> 어디가 어디가? 방금 스켈레톤 한 방에 죽는 거 보셨죠? 어마어마합니다 이게. 돈도 주네는데? 저장하고 고스트. 일단 블라인드 걸고, 블라인드. 뭔가 좀 다른 느낌인데 왜 별로 공격하는 느낌이 아니지? 뭔가 데미지가 다 박히는 게 아닌 것 같네요, 느낌이. 이면 뜨는 거 보니까. 아, 때리면 공포 걸리니? 오케이, 크리. 뭐 걸렸나? 빗나간 건가? 레벨이 올라도 그렇게 주는 건 차이가 없네요. 아, 경험치도 별로 안 주고. 경험치라도 많이 주면 좋은데. 아! 로딩하자. 아, 이게 어두워가지고 색깔이 잘 안 보이네. 쟤 계속 어디 가? 일단 좀 꺼두고. 오, 포션. 공고기가 무슨 석판같이 생겨가지고 좀 헷갈리는 것 같아요.
아, 뭔가 정상적인 게 갑자기 나오네. 저 안에도 뭔가 먹을 수 있을 것 같은데 못 먹나? 일단 가도록 하고. 이게 뭐지? 혹시 이거 쓰는 건가? 아닌데. 철문? 아, 여기도 있네. 아, 소환을 못하네. 다시 좀 로딩 좀 할게요. 이게 전투에 돌입되면 소환을 못해가지고. 리콜. 아, 스킬은 뭐 알아서 스킬은 대충 쓰면 되겠죠? 데미지 되게 잘 박히네. 공포 때문에 그냥 원거리로 치도록 하겠습니다. 늑대가 꽤 많이 맞고 있는데. 아, 계속 늑대래. 환장하겠네. 아, 잭스. 잭스라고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뭘 봐. 다 죽은 거. 아, 피가 금방금방 차는구나. 다이아몬드, 토파즈, 에메랄드, 루비, Ancient linen. 아, 좋은 것밖에 없네, 진짜. 리넨? 아, 이 안에 또 있나? 쉴드 트로피? 이게 뭐지? 오. 아, 근데 carpentry를 배워야 되는데. 아, 배우기가 힘들어서. 아, 주운 건 꽤 많은데 carpentry를 다 요구하는 거라. 여기도 있다. 여기도 있나? 다시 좀 저장하고. 다 왔나? 마지막인가? 로드다, 로드. 잠깐만. 너무 빨리 간단 말이야, 너. 일단 박을 수 있는 건 다 박고. 9번. 어그를 뺏어갔나? 아, 내가 갖고 있구나, 아직. 뭔가 다른 이로운 게 없을까? 뭔가 쟤한테 던지면 아 하면서 금방금방 잡을 수 있는? 그냥 잡아야 되겠다. 뭐야, 사정거리가 맞아?
별거 없죠, 로드. 갑옷이 와서. <laughs> 일단 출혈 먹이고. 아, 비 나왔다. 아이고. 그냥 잡으면 될 것 같아요. 로드 치고 생각보다 쓰는 게 없네. 마법 같은 거나 뭐 이런. Unreadable, 읽을 수 없는 편지. 뭐 줄라나? 파인 소드. 이게 뭐지? 뭐 장착하는 건가? 아, 장착하는 건데 데미지를 늘려주는 대신 회피력이 떨어진다는 것 같네요. 일단 뭐 생각보다 잡는 게 그렇게 어렵진 않네. Choose side. 아, 영어 읽기가 두렵다. 역시나 역시지만 어렵습니다. 하여튼 뭐 necromancer를 뭐 막으라 뭐 이런 약간의 그런, 약간은 아닐 수 있지만 그렇답니다. 오, 엄청 비싸. 1000달러. 칼이 얼마였지? 아, 칼도 비싸고. 근데 아, 힘이 필요해. LP도 없는데 힘을 계속 찍을 수는 없고 어떻게 해야 되지? 가봅시다. 근데 아, 다 힘이야 역시. 뭔가 안 챙긴 게 있나? 이거 안 챙겼나? 이거 뭔가 작동하는 거네? 잠 좀 자고 할까? 마을에 있던 것도 이거 똑같이 작동하는 건가? 오, 이렇게 해서 necromancer quest를 뭐지? 왜 안 깼지? 잠시만요. <laughs> Necro complete 저장해놓고 잠깐 로드 좀 해봐야 되겠다. 뭐 안 챙긴 게 있나? 아, 이거 뭐 이런 거 스톤? 아닌데?
아닌가. 일단 다시 load 해보고 일단 레오나드한테 다시 가보자. 뭔가 있지 않을까. 아니야. Dismiss. 왜 저기 왜 이렇게 시퍼렇지? 상자다. 상자는 나중에 먹는 걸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레오나드한테 한번 가볼게요. I'm back from the Necromancer's Tower. 오, 돌아왔어, 소년. 그리고 해석을 했다는 것 같아요. 로드 베네딕트가 있었고, 로드 베네딕트의 방이었어. 그리고 편지를 찾았지. 편지. Writing stone tablet, 이 편지 혹시 해석할 수 있니? 물론. 하여튼 그렇게 해서 편지를 주고, 알로, 플랜. 우리의 최고의 계획이다. 오스 그러면서 알로 어디서 많이 들어본 것 같은데, 아, 마을에 있던 사람인가? 알로가 네크로맨서라는 것 같아요. 하여튼 이렇게 넘기고, 이런 건 나중에 한글판이 나오면, 한글판이 나오는 게 아니라 한글 패치가 나오면 그때 제대로 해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일단은 네크로맨서 3층까지 깼으니까 이렇게 해서 3층 complete quest 올리면 될 것 같네요. 유튜브.